영피디님, 노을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낭만 있네요.
하, 제가 그래서 오늘 또 낭만적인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잖아요. 쌍남자 오빠들이 제일 좋아하는 감성적인 바로 그 차량. 그리고 저는 제가 생각해, 이건 제 생각이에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게 에스유브이 중에는 뭐 차박이면 차박, 그리고 패밀리카면 패밀리카, 비즈니스카면 비즈니스카, 개인 용도로 사용하기 굉장히 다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차가 이게 가장 사실 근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감성에 미쳐버린 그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 차 한번 보러 가실게요. Let's go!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세요. 카반하다의 이윤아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아, 이 차량으로 말할 것 같으면 사실 쌍남자 오빠들의 차량이죠, 진짜.
이건 진짜 개간디 형님들의 차죠.
음. <laughs> 걔 간디 형님들이요?
그렇지.
저 이렇게 간지나는 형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차량인데 이 차량이 또 프레임도 굉장히 튼튼하고 전체적으로 오프로드용 에스유브이에 정말 최적화된 차량이거든요.
이거 탱크예요.
음, 진짜 힘이 너무 좋더라고요. 확실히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
엄청 튼튼한 차예요.
진짜 이게 근데 영피디님이 그때 저한테 말씀, 말씀해 주셨는데 군용차로도 사용됐다면서요. 얼? 음.
그리고 이게 러시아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서 러시아 사람들이 모하비 보잖아요. 오, 모하브, хорошо, хорошо 그런다니까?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알죠? 우리도 수출로 많이 뺐었잖아요. 아, 진짜 러시아 분들이 환장해버려, 이 차는.
음, 맞아. 좋아요.
그래서 제가 또 한 번 준비한 그 쌍남자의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으니까 쌍남자 오빠들 집중! 하시고 저희 이제 스펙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전체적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모하비 더 마스터 사륜 칠 인승의 차량이고요. 아시다시피 칠 인승은 취등록세 면제 할, 취등록세가 할인이 되는 그런 혜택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조건들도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된 이천이십 년식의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유리 상태, 썬팅 상태, 어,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전, 음, 진짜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해요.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전체적인 색상이 어두운 그레이 색상의 차량이에요. 근데 이제 오빠들이 이런 색상의 차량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쥐색.
음, 왜냐면 관리하기가 되게 편해요. 일단은 관리하기 용이하고.
음, 세차, 세차 자주 안 해도 돼요.
어, 그리고 오프로드 갔다 왔는데 또 세차 바로 하기 모양 빠지잖아. 힘들 수도 있는데.
그렇죠.
그래서 세차, 요, 이렇게 관리하기가 되게 용이한 색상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또 밝은 그레이가 아니라서 음. 너무 예뻐요. 고급스럽고.
광도 잘 냈네요.
음, 그래서 확실히 이 딱 에스유브이에 되게 어, 잘 어울리는 색상이고요. 그리고 본닛 상태 보시면 캐릭터 라인도 잘 사라져 있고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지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 모하비의 그릴, 그리고 이 모하비의 마크, 음, 기아 있었으면 약간 조금 그랬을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모하비 마크가 딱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블랙, 크롬과 여러 가지 조화가 되게 잘 어울리는 차량이고 옆쪽으로 엘이디 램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두운 곳에서도 오프로드 시에도 굉장히 시인성 좋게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 차량 굉장히 많은 옵션이 들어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운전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휀다 상태. 어, good.
여기 보세요.
어, <laughs> 어, good.
어우, 잘 비쳐요.
그리고 아래쪽에 휠 상태도 한번 볼게요. 어, 휠도 깨끗해요. 어, 진짜 깨끗합니다.
음, 깨끗하네.
보이, 보이시죠? 기스 하나 없어요. 오, 좋아요. 차량 관리 굉장히 잘해주신 차량이고요.
아, 타이어가 뭐야 이게?
아,
타이어는 너무 오래돼서 이거는 너무 닳았어요.
네.
이건, 이건 교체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아, 네, 이거는 제가 꼭 오시게 되면 방문하셨을 때 타이어는 교체해서 해서 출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약속드려요, 제가.
네.
그리고 이십 인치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근데 휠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요.
음, 기스는 없네요.
어. 어, 그래서 아주 깔끔한 상태고, 그리고 이제 사이드미러 보시게 되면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아래쪽으로 around view 카메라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브이지티 브이식스 삼 점 영 디젤의 차량입니다. 그만큼 힘이 진짜 폭발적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앞문, 뒷문, 오, 문콕 하나 없어요.
어, 잘 보여요, 실장님이.
어. 네, 문콕 하나 없는 그런 상태고요. 뒤 타이어, 아, 뒤 펜다, <laughs> 뒤 타이어래. 뒤 휀다까지. 오, 퍼펙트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볼게요. 아래쪽 휠도 오, 깨끗하다. 와, 이렇게 큰 차 운전하시는 분들은 운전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
음, 기스 전혀 없다.
그리고 이 뒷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으니까 앞에 타이어만 좀 교체해서 타면 되겠다, 그쵸?
교체해 주실 거죠?
음, 앞에 타이어는 교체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위쪽으로 roof rack이랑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네.
확실히 차가 높고 크다 보니까 이 사이드 스텝, 음, 꼭 필요합니다. 사이드 스텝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희는 후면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후면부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아, 후면부에서도 확실히 큰 느낌이 많이 드는 차야. 확실히 차가 커요.
큰 느낌이 아니고 엄청 큰 차예요, 이거.
크기는. 어, 커요, 진짜로. 어, 빵빵해요, 뒤에서도.
음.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 유리 상태나 썬팅 상태 아주 훌륭한 상태고요. 후퍼옵틱 고급 브랜드의 썬팅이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테일 램프 상태 아주 깔끔. 테일 램프 양쪽 모두 흠집이나 파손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그리고 이 차량 사륜 구동의 모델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아주 상태가 좋은 차량이고, 특히나 제가 놀랬던 게 뭐냐면 이게 여기 뒤에 기스가 있는 거야.
음.
여기에.
네.
그, 아, 뭐야? 이랬어요. 근데 이게 다 피피에프야.
네. 아, 다 붙여놨구나.
어, 이게 이 차주분도 아시는 거야, 이런 거를. 그러니까 얼마나 디테일하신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피피에프 필름 위로 기스가 난 거기 때문에 마음에 안 드시면 그냥 제거를 하시고 타시면 되고요. 그래도 뭐 있으면 사실 기스의 그런 방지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꼭 참고하셔가지고 영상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네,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이야, 네?
이건 뭐예요?
아, 요거? 그 이거 원래 뒤에 까는 매트.
아, 매트.
선물입니다, 여러분.
<laughs>
<laughs> 제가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선물.
아, 기프트.
오케이.
네, 출고 선물이고요. 자, 이거 지금 보시면 위에랑 이런 거를 다 보강해 놓으셨어요. 전체적으로.
어, 다 붙여놨구나.
시트 옆에, 어.
이거 벨크로 타입인가요?
네, 이렇게 벨크로 타입입니다.
아,
네, 벨크로로 다 보강을 해 놓으셨는데 좀 저렴한 걸로 보강을 해 놓으신 느낌이 아니에요.
네.
어, 그리고 뒤에 사용을 하실 때 굉장히 이거 위에도 보시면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을 해주신 모습이고요. 자, 이 차량 칠 인승의 차량이고 뒤쪽에 삼 열이 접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열 이용하실 때는 펼쳐서 이용을 하시다가 필요가 없으실 때는 이렇게 짐 실는 용도로 아니면 차박 용도로 이렇게 사용하시기 편하게끔 이미 다 보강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구매하시고도 당분간의 비용 걱정 없이 아주 깔끔한 차량인 거 보시면서 저희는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조수석 측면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측면부 핸들 상태도요, 아, 아주 깔끔해요. 사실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아래쪽 휠도 한번 볼게요. 휠, 오, 아주 깔끔합니다. 근데 약간의 그냥 주차 스크래치? 스크래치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는 제가 앞 타이어는 교체해서 출고해드릴 것을 약속드렸기 때문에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아래쪽에 사이드, 그 뭐야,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오, 아주 깔끔합니다. 사이드 스텝도 아주 잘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뒷도어에 뒤에 휀다까지, 오, 아주 깔끔합니다. 퍼펙트한 차량이고요. 아래쪽 휠도 한번 볼게요. 아래쪽 휠도 네, 네, 네 휠 모두 다 기스랑 흠집이 없어요. 거의.
오, 그러네.
어, 진짜 깨끗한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트레이드 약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말씀드렸고요. 이쪽에 약간의 스크, 잔 스크래치 정도는 존재한다고 말씀드려요. 예, 크게 보이는, 예.
야, 잘 안 보이는데 어쨌든 얘기했으니까.
예, 잘, 정말 잘, 미세한 스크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희 이제 성능 점검 기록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당연히 일 인 신조의 완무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성능장 두 번째 장 보시게 되면 두 번째 장, 자, 이 차량 당연히 엔진 미션 부품에, 주요 부품에 문제 없는 차량이고요. 미세누유 한 방울도 없는 아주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 저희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 열 시트에 탑승을 해 있습니다. 뭐 공간감이야 사실 뭐 말할 게 있겠어요?
엄청 넓죠?
네, 엄청 넓고요. 이 차량, 이 차량 또 이렇게 reclining 기능도 가능하거든요.
음.
어, 그래서 뒤쪽으로 젖혀서 탑승도 가능하시고 뒷좌석 시트도 아주 브라운 시트 대비해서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블랙이 헤드레, 헤드레스트가 블랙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오염이 아예 없는 거지.
천장이.
네, 확실히 오염도가 굉장히 적은 걸로 되어 있고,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송풍구가 이 열에도 있고 삼 열에도 있어요.
어, 어, 그러네.
네, 그러니까 차박용이에요, 사실 이거. 진짜 오프로드용입니다.
음.
그리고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우드랑 저런 느낌들을 굉장히 잘 살려놨어요. 오프로드의 감성적인 느낌들 많이 살려진 차량이고요. 뒤쪽에 열선 시트 있고 가운데 쪽에 공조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이백이십 볼트 단자랑 충전 단자 이 구 들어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도 충분히 무리 없, 없는 그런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겠고요. 어, 전체적으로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제가 따로 고지해드릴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딱히.
근데 저거 이백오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이긴 한데 전기 주전자는 안 되더라고.
네. 아, 그래요?
네.
아, 해봤어요?
<laughs> 해봤어.
아, 진짜요?
네.
근데 이거 노트북은 돼요.
아, 그래요?
어, 노트북은 돼, 뒷자리에서. 그래서 이게 뒷좌석 이 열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또 이런 거 필요하잖아요.
어.
노트북 일하시는 분들. 또 노트북까지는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으시고.
음.
그리고 차박하시는 분들 다 있지, 장비가.
그러니까.
네, 다 장비가 있으니까 요것만 있으시면 됩니다. 저희는 일 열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일 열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열 상태도 제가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자, 이 차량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후측 반경보 당연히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메모리 시트 및 차선 이탈 방지, 기본적인 안전한 기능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렉시콘 스피커.
렉스콘.
어, 렉시콘 스피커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음질적인 부분들도 한번 신경 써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스티어링 휠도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블랙과 브라운의 조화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하실 것 같고, 오빠들 언니들이 다 좋아하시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한번 볼게요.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고 키로수는 오만 팔천이백팔십오 킬로미터. 어, 딱 적당하다, 키로수는. 그리고 위쪽으로 에이치유디 기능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센터 fascia 부분 한번 볼게요. 센터 fascia도 아, 이런, 이, 난 이 우드가 좋다. 이 매트한 우드가 저는 좋더라고요.
음, 멋있어.
어, 좀 약간 감성적이야, 너무.
네.
어, 감성적인 느낌이 들고, 자, 기본적인 기능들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자, around view 카메라이기 때문에 이 큰 차량을 운행하실 때도 크게 불편함이 없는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후방 카메라 상태 아주 좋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센터 fascia의 느낌들, 까짐이나 버튼 까짐이나 이런 부분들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아래쪽으로 무선 충전 기능과 충전 기능, 충전 단자 두, 이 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모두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사륜 구동의 모드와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하실 수 있는 다이얼 버튼과 오토 홀드, 사륜 로우, 핸들 열선 주차 센서, around view 버튼까지도 아주 옹골차게 들어가 있다. 그리고 키도 두 개다.
음.
어, 키도 두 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쪽으로 유보 기능 들어간 하이패스 룸미러 기능이 있고요. 위쪽으로 선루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일 열에서 아주 큰 개방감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나, 그러나 단지 조금 제가 조금 아쉬운 거는 그냥 이거예요. 약간 사용감?
뭐?
음, 약간 사용감?
아, 이건 지워주시면 되죠.
아, 근데 제가 지워볼게요, 이거는.
음.
그래서 약간 사용감 정도는 있지만 크게 이 브라운 시트 하면 사실 오염도가 굉장히 심한 차량이에요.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아주 깔끔한 차량이라는 점 생각을 해주시고요. 네 윈도우 모두 오토 윈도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잘 닫히고 잘 열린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저희는 이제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쌍남자의 이 차량 한번 자세하게 보셨나요? 어, 저는 차 상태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 옵션도 다 들어가 있고 키로수도 아주 적당한 키로수를 가지고 있어서 당분간의 주행에 걱정 없고, 그리고 앞타이어 교체까지 해서 나갈 거니까 크게 걱정 없이 운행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스펙 간단하게 먼저 설명드리고 제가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모하비 더 마스터 사륜 칠 인승의 차량입니다. 취등록세 혜택을 보실 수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 생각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천이십 년 삼월에 등록된 이천이십 년식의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금액을 공개해 드릴 건데요. 자, 제가 구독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삼천칠백팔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어, 이 차량이 수출용 차량이라서 가격대가 굉장히 비싼데 비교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가성비 있는 금액대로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어, 저한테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문의하시면은 그 저희 대차 가능합니다. 고객님이 타시던 소중한 차량들 제가 매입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걱정 마시고 문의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이 차량 문의하고 싶다, 궁금하시다, 시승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국이지만 그래도 다들 모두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